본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조언하시는 하나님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태평성대를 구가하던 시대에는 탁월한 왕이 있었을 뿐 아니라 그 주위에 바른 조언을 아끼지 않는 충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왕이라도 경험과 학식이 뛰어난 그런 신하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 바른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경험이 많고 지식이 많고 또 할 수 있는 것이 많다고 해도 우리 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지도하고 권면하시는 이가 계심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왕이라도 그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는 신하들이 있을진대 우리들의 삶에는 만왕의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조언하고 지도하고 계신다는 그 생각으로 항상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조언하여 주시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이 두 마음 품지 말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두 마음 품지 말라. 이것이 단지 이 물질에 관한 문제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했는데 그건 단지 물질의 문제만이 아니고 사상의 문제이고 또 삶의 자세의 문제이고 가치관과 교육관과 신앙관 모든 것의 문제인 겁니다. 두 마음 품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만 한 마음 가질 것을 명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 113절을 보시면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우리 의식 구조 속에 정확히 박혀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두 마음을 품으면 이 두 마음 품는 이유가 그래야지 뭔가 더 유익함이 있다는 겁니다. 둘 다 놓치지 않으니까. 우리가 하나님도 놓칠 수 없고 또 세상의 것과 그 즐거움도 놓칠 수가 없어서 두 개를 다 붙들려고 하는 마음인데 두 마음 품는 것이 오히려 손해라고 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두 마음 가지면 더 유익하다. 둘 다 얻는다. 그게 아니고 두 마음 품으면 둘 다 잃어버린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 우리가 두 마음에서부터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양심을 통해서 날마다 한 마음이 될 것을 권면하고 계시는 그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두 마음 품는 것을 그냥 거절하는 것 정도가 아니고 미워한다는 겁니다. 미워한다는 것은 같이 갈 수 없는 대상임을 분명히 한 겁니다. 같이 손잡고 가자가 아니고 이 두 마음 너는 같이 못 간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라도 하나님 섬기는 것을 전심전력을 하고 또 하나님께 온 마음을 기울여야 될 것을 권고하고 계시는데 두 마음 품게 되면 이것이 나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두 마음 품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더 좋은 것을 발견해야지만이 세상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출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로만으로는 인간의 부패한 마음을 돌이킬 길이 없는데, 근데 하나님께 나가보니 거기에 더 평화가 있고 더 큰 만족이 있고 더 큰 은혜가 있고 그러한 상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 부패함에서 정결함으로 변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두 마음 품지 말라고만 하면 그 포기되어지는 것 때문에 그게 아까워하고 그게 아쉬워서 손을 놓지 못할 것인데, 그런데 하나님의 법을 더 사랑하여 한 마음의 유익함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가 이번엔 주의 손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주의 말씀하신 대로 가는 것이 더 유익하구나, 더 좋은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그런 잘못된 정보에 속아 넘어가지 말고 오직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양심에 구하시는 한 방향, 하나님께로만 나아가는 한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라 조언해 주시는가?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실질적인 도움을 얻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식으로서만 머물지 말고 지혜로서 활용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는 나머지 다른 사람의 손도 대지 못하도록 마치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그런 유물과 같이 귀한 건 알고 있습니다. 이거 귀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귀하다. 그래서 손도 대지 않고 유리에 다 가둬놓고 보고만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에 가지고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써라. 그 말씀에 도움을 입고 그 말씀의 유익함을 깨달아라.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114절에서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주의 말씀을 무엇으로 여겼는가 하면 그 주의 말씀이 나의 은신처요 방패라. 그 앞에서 이 시편 기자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해가지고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큰 고난이 있는 그 순간에 다른 사람으로 은신처를 삼지 않고 권세로 방패를 삼지 않고 돈으로서 안전한 막을 삼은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은신처에 숨어 있는데 누군가 나를 찾아왔다는 것은 서로 아는 사람인 겁니다. 나에게 먹을 것으로나 입을 것으로 도움을 줄 자가 찾아오는 겁니다. 여러 가지 환난이나 영적 싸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 있게 되면 그 주의 말씀이 박물관의 전시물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보급로가 되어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 영혼에게 치료함을 주고 가난한 영혼에게 해결함을 주며 우리 주린 영혼에 만족함, 배부름을 준다는 겁니다. 그 주의 말씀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우리 영혼을 채우고 든든케 하라. 그런 말씀을 또 우리가 찾고 받아야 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은신처가 따로 있고 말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주의 말씀이 곧 내게 은신처가 되고 피난처가 되고 방패가 되는 겁니다. 피할 때 어디를 피할 것인가?
대적을 당할 때 무엇으로 막아낼 것인가? 사단이 뚫을 수 없는 것으로, 뚫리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방패를 삼고 해할 수 없는 은신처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에서부터 실질적인 도움과 또 그의 힘과 능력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자원이 되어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부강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